안녕하세요, 서진아빠입니다. 이번 영상은 중고차 딜러의 수익 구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과연 중고차 딜러의 수입이, 월 수입이 얼마나 되냐 궁금하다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딱 한마디로 정리하면 좋은 시절 다 갔습니다. 다 갔고, 그 이유는 여기 마지막에 나와 있는 5번에 해당하는 13.3% 마진과세 때문에 이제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건 마지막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중고차 딜러의 수익 구조. 일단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입 딜러들, 저 또한 매입 딜러죠. 차를 매입을 합니다. 중고차를 매입을 합니다. 일단 매입가를 1,000만원, 예를 들어서 1,000만원으로 하겠습니다. 1,000만원짜리 차를 매입을 했어요. 자, 이제 상품화 과정을 거치죠. 2번 상품화 과정. 상품화 과정에는 뭐가 들어가느냐? 광택, 그 다음에 판금, 도장까지 같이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옵션이 조금 부족한 차량들, 예를 들어서 내비게이션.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차는 이 내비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 후방 카메라 때문에. 그러니까 후방 카메라 겸 내비가 되는 거 장착을 해야죠. 보통 30에서 50 사이입니다. 7인치, 8인치 금액이 다르죠. 그 다음에 이제 요 과정이 다 끝나면 상사, 매매 상사 이제 매입을 해야 되는데, 이제 매입 딜러들은 다 일부 상사마다 매입비를 내게 돼 있어요. 매입비는 이제 적게는 10만원에서 많게는 20만원까지도 있습니다. 자, 이 사이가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광고비가 들어가겠죠. 차를 사와서 상품화 작업을 거쳐서 상사 매입을 했으면 광고를 해야 팔 거 아니에요. 자, 광고비는 제일 많이 쓰는 엔카, SK 엔카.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딜러 전산인 카매니저는 상사에서 부담을 해주죠. 이제 카매니저에서 이제 개별적으로 광고 나가는 거는 이제 KB 차차차 쪽으로 광고가 나가죠. 가장 많이 쓰는 게 SK 엔카, 그 다음에 보배드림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은 SK 엔카가 거의 독점이에요. 중고차는 이쪽으로 많이 나갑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 1,000만원에 매입했지만 이 차가 아마 소매가 예를 들어서 1,150만원이에요. 딜러가 판매할 수 있는 소매 시세가 보통 1,150짜리를 1,000만원에 매입을 합니다. 자, 그럼 150만원. 누가 들으면 150만원 남는 줄 알겠죠. 일단 그 과정을 설명을 드리면, 자, 상품화 과정의 광택비, 보통 경차, 그 다음에 이제 중형까지 가면 8만원에서 약 12만원까지 갑니다. 광택비. 그럼 평균으로 10만원 잡고, 광택비 10만원, 광택 10만원 잡고, 그 다음에 판금 도장. 예를 들어서 뭐 한 두 판, 세 판 정도 있어요. 한 판에 보통 상사에서 8만원, 저희가 맡기면 8만원에서 10만원의 도장 수리를 합니다. 그럼 세 판 수리했다고 보십시오. 그럼 판금이 30만원입니다. 세 판에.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내비가 있다 아니면 없다. 요거는 비용이 크다 보니까 저희가 차를 사올 때 손님한테 감가할 수 있는 요인이 되는데, 그것도 딜러 능력이에요. 아, 나는 이거 안 빼주고 그냥 팔고 싶다. 당신이 이 금액에 가져가려면 가져가고 아니면 말아라. 이러면 빼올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걸 3, 40만원 들어가는 옵션비를 딜러가 부담하는 딜러도 있고 안 하는 딜러도 있어요. 자, 그럼 그거 마저 뺄게요. 자, 내비를 안 달았다고 쳐요. 그래도 지금 40만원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상사 매입비 10만원에서 20만원 사이라 그랬죠. 중간으로 잡고 매입비 15만원으로 잡아볼게요. 매입비 15만원. 자, 그러면 여기까지. 그 다음에 광고비. SK 엔카 기본 상품은 뭐 한 24,000원, 그 다음에 보증 광고 뭐 7만원, 뭐 프리미엄 광고 12만원, 이렇게 다양다양하죠. 그냥 중간으로 해서 5만원 정도로 칠게요. 광고비 5만원, 차량 판매 광고비 5만원. 자, 그럼 이것만 해도 벌써 얼마입니까? 10만원, 40만원에다가 55만원에다가 60만원 들어가네요. 그죠? 기본적으로 상품화 과정을 거쳤는데 60만원이 들어가요. 자, 그러면 차량 매입 원가가 1,000만원이에요. 거기에 상품화 작업, 매입비, 광고비, 판금 다 해서 60만원이 추가됐어요. 그러면 원전이 1,060이네요. 1,060만원이에요. 근데 소매를 팔 수 있는 금액이 1,150이에요, 시세가. 그러면 벌써 1,150에서 1,060만원만 빼봐도 마진이 90만원밖에 안 됩니다. 딜러가 남을 수 있는 순이익이 약 1,060만원 투익에서 90만원인데, 자, 그게 다 남느냐? 자, 여기 보십시오. 이 마진과세가 뭐냐면, 지금은 어떤 식으로 상사가 운영이 되냐면, 매입 딜러가 차를 매입을 하면 매매 상사에 정해져 있는 상사 대표 통장으로 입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상사에서 소비자한테 다시 돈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거래를 남기는 거죠, 투명하게. 그러면 딜러가 얼마에 사왔는지 알 수 있죠. 또한 팔았을 때도 손님이 돈을 입금을 딜러한테 하는 게 아니라 매매 상사 대표 통장으로 입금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얼마에 사와서 얼마에 팔았는지 투명하게 자료가 남죠. 자, 그 남은 딜러의 이익금에서 13.3%의 세금을 또 떼갑니다. 10%는 부가가치세, 3.3%는 소득세입니다. 그러면 1,000만 원에 사서 상품화 과정 60만 원 들어갔으면 1,060이에요. 1,150에 팔았어요. 그럼 딜러 수입이 90만 원인데 이 90만 원에 13.3%를 떼면 얼마입니까? 거의 한 80만 원? 79만 원? 그게 남는 거예요. 딜러 수익이에요. 79만 원. 근데 내가 갖고 와서 한 달 안에 원하는 기간 안에 뭐 1150에 판매했다면 이 79만 원도 남을 수 있는 거지만, 한 달이 돼도 안 나가, 두 달이 돼도 안 나가, 석 달이 돼도 안 나가. 이 돌잔치 하는 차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돈 79만 원 먹으려고 돈 1,060만 원 투자했다가 이 79만 원도 못 남고 차량 원전에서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까지 터지고 차를 팝니다. 그게 지금 중고차 딜러의 현 주소입니다. 저희들 많이 남지 않습니다. 잘못 알고 있는데 딜러들이 뭐 폭리를 취하고 뭐 엄청나게 많은 돈 버는 걸로 알고 계시는데 없어요. 저희 그렇게 장사 못해요. 하다못해 그래서 저희가 딜러 수수료를 요구하는 겁니다. 워낙 마진이 박하다 보니까 이 딜러 수수료도 원래 2.2% 정도 되는데 다 못 받아요. 손님들이 안 주시거든요. 저희가 무슨 떼돈을 버는 줄 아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이렇게 열심히 장사하고 차 사올 때 손님한테 돈 더 주고 갖고 오고 팔 때 깎아서 덜 남고 드리는데 몇 안 되는 허위매물 이런 쓰레기 새끼들 때문에 우리들이 욕을 먹는 거예요. 다 전국의 수만 명의 딜러가 몇 안 되는 허위매물 쓰레기 새끼들 때문에 욕을 먹습니다. 참 정말 딜러가 그렇게 고수익 직종이 아니라는 거. 단 이제 뭐 매입 단가가 높아지면 하바도 볼 수 있겠지만 차가 무거우면 그만큼 오래 걸리고 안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상당히 큰 거예요. 그러니까 장사를 잘하는 사람은 잘합니다. 아무튼 간단하게 딜러의 수익 구조에 설명을 드렸으니까 저희 일반적인 딜러들이 이렇게 지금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저희 오해를 하지 말라라는 그런 뜻에서 이 영상을 촬영한 겁니다. 중고차 딜러들이 거의 이렇게 열심히 살고 거의 내 돈 투자해서 10%도 안 되는 돈을 마진으로 챙겨서 차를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딜러들이 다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거, 이 영상을 통해서 제발 딜러가 아닌 일반인 분들이 저희 딜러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간단히 종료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